어떻게 보면 이제 갓 대학생이 됐으니까 정말 한낱 힘없는 학생일지 모르지만 그래도 그런 작은 힘이 모여서 진실을 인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한신대학교에서 왔어요.
어디서 오셨어요? 한신대학교.
네.
네. 계속 이런 활동 하셨어요?
네.
아.
뭐, 뭐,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될 때마다 계속 했어요. 모두 안전하게 화이팅!
네, 모든 순서에 앞서 먼저 세월호 참사로 별이된 삼백사 분을 위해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대학생의 이 걸음은 대단히 구체적이고 지금의 요구를 반영한 것입니다. 선체 인양을 하면 여기에 그 선체를 거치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려면 이 신해양에 거치하려면 선체가 인양돼야 되고, 그 선체에 우리 아이들의, 미수습자들의 우리 아이들의 절박함이 있고, 그 선체에 도대체 어디가 무엇이 어떻게 잘못됐는지 하는 비밀이 거기에 놓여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선체를 인양하라 빨리.
앞에 이렇게 빠르면 뒤에 못 따라와.